우리나라의 출산율엔 세계 꼴찌라는 오명이 또 붙었습니다. OECD 회원국 중 합계 출산율이 한 명도 안 되는 곳은 우리나라뿐인데요.
자, 저출산이 어떤 의미인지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합계 출산율 2.1명 이하인 현상, 그리고 합계 출산율 1.3명 이하이면 초저출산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2002년 합계 출산율 1.1명을 기록하고 지금까지 초저출산 국가입니다. 2020년 합계 출산율 0.84명, 이게 여러분들 어느 정도로 심각한지 잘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요. OECD 최하위 수준이고요. 자, 그럼 그로 인해서 나타날 영향, 첫 번째로는 지방 소멸 위험이 있고요. 두 번째로요, 앞으로 우리나라 인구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더 심각한 문제는 인구 구조를 살펴보면 2020년에 가장 많은 비중, 정점을 찍었던 생산 가능 인구의 비중이 앞으로 줄어들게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로 인해서 노년 부양비는 늘어나게 될 텐데요. 2070년이 되면 청장년층과 노년층의 비율이 거의 1대1인 상황이 될 거라고 합니다. 굉장히 심각한 일이죠. 자, 네 번째로 잠재 성장률이 하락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미 우리나라는 이 저출산 고령화 현상과 함께 잠재 성장률이 하락하는 과정을 경험하고 있고요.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우리보다 앞서서 경험한 나라가 바로 일본인데요. 젊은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게 되니까 창업이 줄어들게 되고요. 경제의 활력이 줄어들게 되겠죠. 자, 그로 인해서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혁신, 그러한 혁신이 없는 사회가 되어버린 거죠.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여러분들 조금 이해가 되나요? 자, 그럼 저출산의 원인 무엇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는요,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늘어나게 됐어요. 그러면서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가 커졌다는 것, 그러한 것들을 이유로 꼽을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 양육 비용이 너무 비싸졌습니다. 그래서 자녀 여러 명을 키우는 것보다 소수의 자녀를 낳아서 정말 아낌없이 풍족하게 해주고자 하는 것이 요즘 부모들의 마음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1인 가구 늘어나고요, 혼인 건수 감소하고요, 초혼 연령 높아지고, 이렇게 미혼 인구가 늘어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취업난과 주거 불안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어떤 사람이 1년 동안 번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았을 때 서울에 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대략 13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혼과 출산을 미루거나 포기하는 세대가 많아지게 되는 거죠.
자, 정부에서는요, 이런 저출산 해결을 위해서 무려 2006년부터 380조를 집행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출산 해결하기에는 아직까지는 부족한 상황이고요. 그럼 다른 나라 상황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프랑스는요, 생애 주기별로 정말 다양한 지원들을 아낌없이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주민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주민 여성들은 프랑스 여성들보다 출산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프랑스는 합계 출산율이 점차 점차 회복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스트레일리아 같은 경우는요, 2022년 통계에 따르면 무려 이주민 비율이 약 30%라고 하는데요. 이런 인구 감소에 대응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이주민을 수용하고 있는 거죠. 이런 외국의 이야기, 비단 다른 나라의 이야기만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별별 시사 톡톡.